여기도 하나 있고.
누워있었네.
약간 저기 문 쪽으로 가서 얘 먼저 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케이.
장전 한번 하고.
어?
바로 왼쪽으로 왔다. 바로 왼쪽.
아?
보여주나?
Nice.
이거 못 들어가. 들어갔다?
아, 이거 못 들어가. 지랄합니다.
Only 적팀만.
뭐야 어떻게 된 거야? 뭐야 어떻게 된 거야?
지가 인팅 쐈어.
쐈다고?
쐈어? 쐈어 지가. 하늘짝 돌려서 쐈어.
아, 존나 웃기네.
개웃기네.
아, 존나 웃기네.
지지요.
Do you wish you could do it over?
There is always next year.
Really? Next year?
Absolutely. I will be here.
Come on, man. Hard as a rock. Known and respected. The greatest of all time. Cool J, LL, baby. Hard as a rock. Known and respected.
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.
Randy Orton in a place we've never seen him before. Watch out, watch out, watch out, watch out.
Surprise, motherfucker.
Nice.
오, 두 명 잡았네? Wow.
방금 밖에 나갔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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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거기 있어?
좀, 거기 지금.
달아.
개웃겨 달달해.
레펠을 슬래치고 오른쪽 통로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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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.
오, 핑카 죽었어요. 아, 뭐 핑카 P 20이거든요. Nice.
Super save.
와, 에이스잖아.
Handsome man.
Handsome man 이러네.
오케이, man. You're sexy guy, man.
이거 유저가 얘기하는 거야?
어, 우리 팀
So, 와.
잠깐만. 야구해? 잠깐만. 잠깐만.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이게 뭐야? 아, 나 이거 찍어놓을래. 개웃기네.
저기구나.
Team killer.
뭐야? 오, 잘해.
잘한다.
와, 뭐야 이거?
네?
어? <laughs> 나무님 왜 여기 있어요?
뭐야 이거? 이거 누구야?
이건 뭐야?
아, 전거 같은데.
이거 뭐야?
나도 죽일래.
그치.
여기 복도?
거 복도 문에서 봤어요. 그니까 NL 쪽으로 갔던 거지.
이쪽? 아, 저쪽 주방으로 오나 보네.
그지.
카칸 더 딨죠?
어, 더 됐죠.
오면 뒤지죠?
음성인식 뭐야? <laughs> 카칸 더 됐죠?
와.
정신을 못 차리네, 기뻐가지고.
Oh, shit.
야, 지금 레이저 뭐야? 레이저.
Shit!
들어가자마자 바로 들고 확.
그냥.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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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야, 어딨어, 어딨어?
어디 있는 건데?
이게 맞냐고.
사이트 안에?
저 라이브.
오, 씨발.
경란로 없어요.
왼쪽 왼쪽. 왼쪽 왼쪽 왼쪽.
어, 뭐야!
뭐야 뭐야.
이 새끼!
같은 상황 또 나왔다. 왼쪽 왼쪽 왼쪽.
몰래 걸어와.
쟤도 왼쪽을 들어서 왼쪽 갔네.
아니, 좀 티 좀 내지.
쟤도 왼쪽을 들었네. 왼쪽 보면서 갔네.
플래시 걸리는 거 보니까 돌아도 되겠다.
뭐야?
못 봤어.
올라가야 돼.
올라가자. 쭉 가서 왼쪽.
내 얼굴 떨어졌냐고.
오, 좋아요.
오, 좋아요.
근데 희수 어디 가는 거야? 준내 멀리 가는데?
깔아도 되긴 해. 진짜 존내 멀리 가네.
아, 근데 멀리 갈 필요가.
오.
봐줘 이게?
이런.
오, 바지누.
미쳤다, 미쳤다.
어?
이게 뭐노?
이게 된다고?
이게 뭐야?
희수 지금 기분 개좋음. 이게 난가?
이게 뭐야?
와,
<laughs> 와, 와, 개쩔었다.
말도 안 돼.
와, 개멋있다. 이게 칼인가? <laughs> 와. <laughs>
아, 뭐야, 마이크 꺼져 있었네? 개좋아하고 있어.
아.
<laughs>
와마이 댄스 보여드릴게요.
아, 아니, 깜짝이야. 저 개 깜짝 놀랐잖아요. 어우, 개 무서워.
공포 버전이네.